블로그 읽어주는 나무를 품다입니다. 주말 목공 배우기, 여자도 취업, 창업 가능할까? 걱정이 되는 이유는? 지금도 누구보다 열심히 치열히 살아내고 계신 선생님들께서 주말 목공 수업을 통해 역량을 향상시키고 제2의 인생을 설계하기 위해 목공 배우기를 하시고 계세요. 요즘 주말 수업의 풍경을 보면 어느새 여성 수강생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전 수업에서는 남성 선생님 한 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여성 선생님들, 그리고 오후 수업에서는 모두 여성 수강생분들. 목공 배우기가 더 이상 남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미 목공을 업으로 삼고 계신 선생님들까지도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배움을 지속하고자 방문 주시는 것만 봐도 단순히 취미로 목공을 배우는 것이 아닌 배워서 앞날을 대비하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하신 분들이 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주말 수업에 참여하고자 상담을 주셨던 여성 선생님께서도 상담을 통해 목공을 배우고는 싶지만 여자라서 목공이 가능할지, 배워서 내가 창업을 하거나 취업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크셨던 선생님이 계세요. 우선 목공을 내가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나무를 품다의 목공 수업은 단순 취미를 넘어 명확한 커리큘럼을 통해 배운 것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개인별 밀착 진도 관리를 통해 공구 하나하나를 다루는 방법, 자세까지도 세세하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하다 안 되면 그냥 넘어가는 그런 교육 방식이 아닌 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보기에 멋진 가구가 아닌 실용적인 가구를 직접 제작하고 응용할 수 있도록 수업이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여자라서 손이 느려서 이해가 더뎌서 못하는 건 아닐까에 대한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목공을 업으로 삼는 것에 대한 걱정은 벌써부터 하실 필요는 없어요. 목공을 배우는 분들 중에는 취미를 제외하고는 창업, 취업이 목적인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취업이 목적인 분들이라면 가구 회사, 수제가구 제작 공방, 학원, 목재 체험장으로 취업이 가능하며 목공에 대한 엄청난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입사해서 그곳에서 다루는 기계며 작업 방법에 대해 새롭게 배워야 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기본기를 갖추고 필요한 자격증까지 취득을 하면 도움이 되는 이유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채용해서 가르치기에는 시간도 인력도 부족하기 때문에 기본기를 갖추고 있는 사람을 뽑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창업을 준비하기 위한 분들이라면 배움의 부담이 더 클 수밖에 없지만 창업 이후 외부에서 배움을 지속하기에는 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창업 전에 가구 제작에 대한 제작 방법 및 교육에 필요한 기본기를 갖춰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본기만 잘 갖춰져 있으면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가구를 제작하고 수업을 진행하면서 조금씩 개발을 해나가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다 보니 커리큘럼의 명확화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내가 이해를 제대로 못하고 있으면 가구 제작에 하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수업 진행 시에도 수강생을 이해시킬 수 없기 때문에 교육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창업, 취업 모두 여성, 남성 구분 없이 목공을 배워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제대로 배워서 자신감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에 자신감을 갖고 제대로 된 교육기관을 찾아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